Hi guys. 오늘은 좀 쌈@뽕하게 라면 끓일 거예요. 배가 고프니까 저는 두 개를 먹을 겁니다. 전 돼지이기 때문에. 문이 닫힙니다. 오우씨. 제 냄비를 꺼내면 되는데, 네, 냄비를 꺼 <laughs> 아주 요란하게도 꺼냈습니다. 여러, 아, 여러분들은 수돗물, 정수기물 뭐 넣습니까? 안, 수돗물 넣지마, 넣지마, 넣으면 안 좋아. 이걸로 때려. 아니, 귀찮으니까 수돗물 할게요. 네. Fire on을 해볼게요. 자, 물이 현을 했고, 파이어, 이거, 이거부터인데. Fire on! 역시 나야. 자, 이제 기다려줍니다. 뽀삐뽀 뽀삐뽀를 하면서 기다려주고요. 지금 배 고 싶다고, 배터리도 없다고. 지금 이십칠 분밖에 못 찍는다고. 빨리 끓으라. 아, 뜨거워라. 생각해보니까 여기를 치워야지 요거를 먹지 않겠습니까? 치우고 올게요. 짠. 다 치웠습니다. 물이 끓는다. 와, 여러분, 물이 끓습니다. 물이 끓. <laughs> 넣어줘야겠죠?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꺼냈고, 아, 뜨거워라. 아!
잠시만요. 음. 물이 너무 적은가? 배터리가 너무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왜 저러는 걸까요? 미쳐가고 있는. 아, 그래라. 배고프니까 빨리 끓으라. 끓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도다. 쟤 왜 저러냐? 아, 뭐. 생각해보니까 이 시간에 라면이라니. 내 얼굴이 퉁퉁 부어가지고 단호박이, 단호박이 아니라 수박, 복숭아인가? 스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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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 네, 여러분, 끓고 있어요. 열심히 끓고 있습니다. 어! 어! 줍줍줍줍줍줍줍줍. 뿅. 제가 아까 여기 치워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거 뭐지 아무튼 하고 이거를, 야씨, 물이 너무 없다. 놓고 접시를 꺼내고 여기다가 짜라란. 아, 어쩔지를 모르겠다. 맥주. 그럼 맥주는 보이면 안 되기 때문에 잠시만요. 준비 완료. 이제 편집하면서 먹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